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친구 졸업 전시회를 가려고 하는데 마침 새로운 섀도우 팔레트가 나왔길래 아, 오늘 이걸로 메이크업 하고 가야겠다 하던 찰나에 아, 영상도 같이 찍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약간 Get Ready With Me 느낌으로 영상을 찍어봤고요. 약간 데일리하지만 조금 꾸꾸꾸 느낌으로 렌즈도 끼고 라이너도 좀 길게 빼고 애교살과 눈앞머리에 포인트도 줬어요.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까요? 지금은 눈까지 베이스 한 상태고 눈썹도 그렸거든요. 그래서 눈화장 할 동안 좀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기 위해서 팩을 할게요. 너무 잘 쓰고 있는 바이옴 에센스. 그럼 말을 못하잖아. 현수쌤이 머리도 해줬어요. 아이 프라이머를 다 썼기 때문에 새로운 똑같은 아이를 개봉하겠습니다. 중학교 친구 졸업 전시회를 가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좀 신경 쓴 티 팍팍 내고 가려고 이 색상으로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넓게 깔아줄 거예요. 까만 제 피부에는 그냥 기본 음영 정도로 색감이 올라오는데 일단은 요걸로 이렇게 손등에 잘 덜어서 비벼주고 생각보다 안 진하죠? 조금 더 좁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원하는 부분에, 좀 더 교정하고 싶은 부분에 음영을 조금씩 더 넣어줄 거예요. 길게 한 올, 한 올.
요즘 이거 에스쁘아 거 완전 잘 쓰고 있어요. 이게 뾰족해가지고 끝 포인트 뺄 때 완전 잘 빠지더라고요. 점막 채울 때는 이렇게 눕혀가지고 채워주고 내릴 수 있는 만큼 내려주고 일자로 빼고 이렇게 눌리는 부분을 조금만 더 채워줄게요. 내려주고 그리고 여기도 눌리는 부분을 다 채워주고 라인을 좀 더 날렵하게 빼볼게요. 이렇게. 아까 음영 줬던 섀도우로 브러쉬, 작은 브러쉬 라인도 그러면은 여기가 차올랐죠. 허니 토스트. 내가 원하는 애교살 굵기만큼 칠해준 다음에 음영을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없던 애교살이 생겼어요.
음영 섀도우로 삼각존도 채워줄게요. 이게 똑같은 색상이라도 브러쉬를 어떤 거에 쓰느냐에 따라서 발색이 되게 달라지고 그 진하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똑같은 음영 색상이라도 브러쉬를 바꿔 쓰면은 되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한 번 더 그림자를 진하게 만들어줘요. 브라운 마스카라입니다. 그리고 한번 닦아내고 이미 집에서 스킨 로션을 바르고 왔는데 메이크업 전에 이런 팩을 한 거라 더 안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쫀쫀해요. B503번을 썼거든요. 비비를 4대2, 비비1 정도의 비율로 섞어가지고 눈 위에 베이스를 해줬는데 눈 밑에도 똑같이 해줄게요. 마스크에 정말 잘 그나마 진짜 안 벗겨지는 것 같아요. 이게 완전 얇게 착 밀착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중요한 약속인데 랑콤을 꼭 찾게 되는 느낌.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여기 다크 컨실러 한번, 다크 커버를 한 번 더. 쉐딩을 다 썼어.
그래서 거의 자연스럽게 그냥 내 혈감 정도의 느낌으로. 약간 다시 한 번 더. 지금도 괜찮긴 한데 립 베이스로 한 번만 더 발라줄게요. 거의 단골템 아니야? 그죠? 저는 그래도 이 정도의 화사함과 차분함을 원했기 때문에 요거는 마음에 들고요. 앞머리 살짝만 포인트 먼저 줘보고 약간 보랏빛 나는 핑크인데 엄청 튀죠? 근데 살살 잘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 색은 처음 써서 약간 도전적이긴 한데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근데 이걸 빡 올리면 너무 보랏빛 핑크빛이 팍 도니까 살살만. 오! 하길 잘했군. 옛날에는 귀걸이 진짜 왕만한 거 완전 잘 끼고 그런 거밖에 안 샀는데 어느 순간 귀걸이를 끼니까 뭔가 다 나만 쳐다보는 것 같고 너무 튀는 것 같고 갑자기 못 끼겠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엔 진짜 거의 아예 안 끼거나 아니면 진짜 쪼매난 거 끼는 것 같아요. 취향이 자꾸 바뀌나 봐요. 그래도 가끔 뭐 왕만한 귀걸이가 땡길 때도 있긴 한데 요즘에는 뭔가 안 끼고 못 끼고 있는? 근데 이 정도는 포인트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Girl, I see your face everywhere. When I'm going out, you'll be there. 'Cause everything reminds me of you. I can't take no more. Girl, I think I'm losing my mind. Try to go to work, but I lost track of time. 'Cause everyone keep looking like you. I can't take no more. I miss your touch from your hands and your body. It hurts so much to think of you as